처음부터 책을 이렇게 어떻게 사용해야 되고 어떻게 이 성경책이 되어 있는 건지 그걸 설명을 해드릴게요. 12색으로 성경을 읽으면서 이렇게 많은 사건과 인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사건과 인물을 12색으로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구원, 하나님의 구원 역사, 하나님이 구원 역사, 구속사나 구원 역사나 뭐 통하는 얘기인데, 하나님의 구원 역사 관점에서 12색으로 인물을, 대화자를, 그러니까 인물이라고 하면 또 하나님은 인물이 아니니까 대화자를 이 구분을 하는 게 첫째. 이게 첫째예요, 첫째. 이게 제가 군대 가서 예수 믿고 난 이후에 40년 전에 제일 먼저 성경을 부름받았는데 성경을 모르니까 성경을 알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한 3일에 한 번씩 성경을 읽으면서도 뭐 수십 번이고 뭐 수백 번이고 읽어도 이게 정리되질 않아요. 성경이. 한 1년 동안 한 100번을 읽으면서 밥만 먹고 왔던 성경만 1년을 3일에 한 번씩으로 읽어봐도 정리가, 은혜는 어떤 분에도 은혜가 되긴 하죠. 그러나 정리가 안 된다. 정리가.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죠. 정리가 안 되니까. 응? 뭐 줄도 쳐서 곳곳에 다 해보는 거 아니에요. 시커먼 성경에서 그것도 그때 세로 쓰기로 다 이렇게 줄을 쳐보고 해도 정리가 안 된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지혜를 이렇게 주셔서 12색으로 먼저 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러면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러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구분을 딱 선을 긋는 거예요. 선을 그어서 하시니라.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라. 이렇게. 그럼 뭐 찾기 어렵지 않잖아요. 이거. 가라사대만 나오면은 시작하는 거니까. 그리고 하시니라 하면 끝난 거니까. 그래서 이걸 빨간색으로 이렇게 울타리를 치는 거예요. 이게 울타리를 빨간색으로. 자, 이렇게만 해도, 물론 이제 길어지면은 하시니라가 이 끝에 나오면은, 하시니라 이 끝에 이렇게 나오면은 이러고 성경에서 하시니라.
이렇게 해서 그냥 처음과 끝만 찾으면 되죠. 그리고는 이게 그 처음에 그 찾은 자리를 끝까지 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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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고, 여기도 이렇게 처음 찾은 자리를 이렇게 해서 꺾은 이렇게 끝까지 하고, 그리고 여기를 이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울타리를 치면 돼요. 이렇게 하는 거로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40년 전에. 그럼 지금은 그렇게 해서 그 다음 단계가 있잖아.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대화만 해도 대단한 거는 맞아요. 그냥 시커먼 성경에 그냥 통독시키는 그 답답한 일을 그런 것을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셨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그렇게 하는 가운데 하나님 역사 다 하시고 있어요. 그러나 이 시대는 얼마나 그냥 긴박하게 돌아가는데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이 문명을 다 동원해서 그걸로 성경을 깨달을 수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놀라운 그 오묘한 그것을 시각화시키는 이런 과정이 40년, 저 개인으로만 해도 40년, 40년 동안의 단계가 첫째는 대화묻기였다는 거예요. 이 대화묻기, 12색으로 대화묻기. 그 원칙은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을 줄여서 대오를 헬라말을 이렇게 첫 글자로, 그래서 영어로 Jesus, 그리고 스피릿 대문자 이렇게, 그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신학계에서 이제 빨리 쓰려고 하나님, 예수 이렇게 자꾸 나오는 단어니까 스피릿 성령, 그러니까 이렇게 줄여서 쓴다 이거죠. 이거는 빨간색이야, 빨간색. 빨간색으로 이렇게 울타리를 친다 이거예요. 그리고 천군 천사는 주황색이야. 그러면 이제 이건 영물이고, 육이 없는 영물이고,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러면 이제 사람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딱 사람은 하나님 보실 때 두 종류밖에 없는 거예요. 믿느냐 안 믿느냐밖에 없는데, 믿으면 지도자와 또 평민으로 할 때 이게 뭐 똑똑하고 이걸 말하는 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나타내시는 데 있어 선지직, 제사직, 왕직. 그러면 이거는 파랑이고 선지직은, 제사직은 하늘이고, 왕직은 초록이고, 이게 성도, 남성도, 여성도 해가지고 연두, 분홍, 그리고 이방 안 믿는 중에도 혈통은 타고나서도 안 믿는 거는 패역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둘로 나뉘어서 이렇게 검정, 보라, 그리고 여기는 고동, 이방은 고동, 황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대화자지만 막 나귀가 말을 하게 되고 이럴 때는 구속사자와는 상관없으니까 노랑. 자, 이런 정도만 정리를 해도 <coughs> 성경의 틀을, 대화자를, 구속사를, 그 사건들에 대한 이해가 줄이 쫙 서지더라 이거지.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깨서 하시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전체가 다 하나님 말씀인데 깨서 직접적으로 다 하나님이 직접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도 이제 이러한 구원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이런 인물들을 그 구원의 역사 속에 등장시키셔가지고 하나님을 나타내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군 천사로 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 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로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선지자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 또 제사장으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 믿는 왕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 말씀. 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써요. 심지어는 성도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 이렇게도 쓰고, 또 남성도 다 로 하시는 말씀을 이렇게 써요. 믿는 성도를 또 이게 다 성도야. 근데 성도가 계급이 낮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다 여기 이건 빼고 여기 성도야, 성도. 선지직, 제사직, 남성도, 여성도 다 다섯 가지로 해서 이것을 파랑, 하늘, 초록, 연두, 분홍. 그래서 이 꽃이고 아주 그냥 꽃이고 연두, 그리고 이렇게 하늘, 건너 뭐 바다 막 이렇게 하죠. 뭐 밝은 색이다 이거예요. 근데 패역은 뭐냐? 패역. 나무로 설명해 줄게. 나무로. 패역한 지도자는 검정이고 패역한 보라 이렇게 두 가지를 써서 펼쳤는데 이방은 고동황토. 근데 여기는 표현을 다르게 했어요. 패역이나 이방은 늘 보이신 이렇게 했어요. 늘 보이신. 하나님이 이런 사악한 것들에 대해서 그 정체를 드러내 보여주는 것으로 그 인물들이 사건들이 나오는 거니까 이런 표현을 써요. 늘 보이신. 이거 성경의 표현을 근거하는 게 또 있어요. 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 선지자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 이것도 표현이 다 근거가 있는 거고. 그러나 성경에 누구의 말이 있고 누구의 말이 있고 이러면은 이제 안 돼. 왜 안 되느냐? 성경 말씀이 유리막대기에 빛으로 들어왔다고 그러면은 이게 무지개로 이렇게, 무지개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된다. 이것이 이 안에서 하나님이 직접 하신 안에서 빨간색으로 빨 이렇게 주 이렇게 해서 물 보라 빨주노 파남보라 쭉 이렇게 펼치는 것을 그렇게 여기에 맞춰서 시각화시키는 데 쓴 거예요. 보라가 꼭 나쁜 색이라는 뜻이 아니라 거룩의 의미로 이렇게 쓰여지기도 해왔던 색깔인데, 요거 하나가 좀 고동이나 황토는 이방 땅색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거기다 넣은 거고, 검정 사탄 가론이다 뭐 이런 식으로 개념을 형성시킨 거란 말이에요. 이게 다 빛이 이걸 다 모두어서 이게 하나님이 이 구속사를 이렇게 보여주려고 그 모든 인물을 이렇게 다 가지고 이 구원의 역사를 이렇게 펼쳐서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12색이 왜 중요하냐면은 시각화시키는 거라면 성경의 내용을 사건이나 인물을 시각적으로 이게 말하는 게, 여기 마태복음 같은 경우도 예수님이 직접 하는 말이 산상설교 5장부터 7장까지가 전부 예수님이 하는 말이다. 딱 시각적으로 알게 돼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7장까지 전부 빨간 바닥으로 있잖아요. 빨간 바닥. 묻고 요만큼 대답해주고, 여기서 누가 크냐 그럴 때 이렇게 말한 거고, 그 바닥에 이 색깔, 연하게 누가 하는 말이라는 그게 단어로 색깔을, 이미지를 같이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12색에 대해서 뜻을 여기다 부여한 거예요. 뜻을. 12색이 뜻이야. 바닥에, 대화로서 바닥에 연하게 돼가지고 이 뜻이 구현됐고, 그 다음에 그 뜻이 단어마다에, 모든 단어마다에 이 색이 바닥으로 깔리는 거야. 이게 제일 의미를 부여한 거예요. 의미. 그러면 이제 의미가 아닌 구조를 부여하는 게 있어요. 구조. 이건 의미고 구조를 부여하는 게 있어요. 구조. 그거는 주어 목적어 서술이에요. 주어 목적어 서술. 요 하늘색으로 돼 있는 거. 응? 근데 글씨 모양은 똑같아. 둥글둥글하게. 응? 가지고. 근데 그 흔적은 요거야, 요거. 뒤집은 그 의미 부여를 색깔을 바닥을 줬기 때문에 글씨 모양이 똑같은데, 가지고 이게 고직으로 이렇게 굵게 돼 있는 거야. 이게 동사라는 거예요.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으나 간구하노니 이렇게 가진 자 되어서 간구하노라. 그래서 이 말이 여기까지 끝난 거야. 이게 8절, 9절, 10절까지가 한 내용이야. 명할 수도 있지만 간구한단 말이야. 간구하는데 가진 자 되어서 간구한다. 이렇게. 이걸 빨리 알아야 돼. 뼈다구를. 응? 이 동사라인 뼈다구를 빨리 알아야 돼요. 주어 목적어 서술을 잘 활용해야 된다. 주어 목적어 서술. 이게 다 주어라는 거야. 이 흔적이 하늘색이. 목적어는 편지는 붉은 고직. 응? 그리고 목적어는 초록색으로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게 붓글씨로. 응? 이게 다 목적어예요. 예수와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 이게 있다 이거예요. 그것을, 이게 다 목적어예요. 그것을 내가 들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들음이다. 여기 말함이란 주어도 전부 하늘색으로 깨 이렇게 드, 음은, 으, 깨, 은, 가, 깨. 내가 감사한다 하고 말한다. 내가 항상 너만 생각하면은 기도할 때 감사가 되면서 기도한다. 한마디로 감사야. 감사하는 이유가 이것다. 감사하는 이유는 너한테 사랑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주목서는 구조를 보여줘요. 이게 네 가지 색으로. 주어는 하늘색, 서술어는 붉은색 이렇게 고치 까맣게. 그리고 이렇게 기타가 있어요. 부사나 보, 그거는 까만색으로 가늘게. 그리고 목적어. 그래서 주어, 목적어, 서술어. 거기에 부사어, 보, 기타어. 이 네 가지 색으로 다 돼 있어요. 여기는 더 안 뒤집어지게 더 이 네 가지 색깔이 잘 보이죠. 여기 다 뒤집은 색깔을 하니까 좀 이제 더 묻혔지만은 이게 잘 동사가 좀 이쪽에 다 있잖아요. 받았으니 벗는 것이고 이게 할례다. 장사한 바 되고 그렇게 해서 받았다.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살렸고 사하셨고 도말하셨고 못 박으셨고 다 벗어버려 드러내셔서 승리하셨다. 쭉 이쪽에다가 동산에 쭉 거기에 붙었단 말이에요. 할례를 받았다. 육적 몸을 벗는 게 아니다. 이 목적어. 또 부사어는 함께 장사됨 받았다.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함께 일으키심 받았다. 그래서 함께가 중요해. 함께 죽었다. 함께 장사 치렀고 함께 일으키심 받았고 함께 살리셨고 이렇게. 그래서 죄를 죽었던 너희를 살렸고 죄를 사하셨고 이 증서를 도말하셨고 십자가에다 못 박아버리셨고 이걸 벗어버렸고 정사와 권세를 밝히 드러내셔서 밝히 십자가를 가지고 탁 예수님이 승리하셨다. 이렇게 주어 목적어 스스로 이 뻑다구를 잘 사용하는 게 이 구조고, 더 큰 구조를 보여주는 건 대칭이고, 이렇게 대칭. 구조를 보여주는 걸로 색깔은 저거는 신구약 다 하면은 대칭은 16가지 들어가. 16가지. 12색으로는 두 가지. 대화자색을 한 것에 의해서 단어를 했다는 거. 예, 단어를 했다. 이거는 다 뜻을 보여줘요. 뜻을. 여기까지는 뜻이야. 그럼 여기 다음에 구조는 주어, 목적어, 서술어. 주어, 목적어, 서술어. 주어는 하늘색, 목적어는 초록색, 서술어는 검정색으로도 굵게. 그리고 서술어가 이렇게 돼 있어요. 나는 주어야. 하늘색으로 돼 있어요. 한다. 나는 준다. 내가 준다. 뭐 같은 말이죠. 내가 준다. 뭐를 줘요? 사과를 준다. 이 를이 붙으니까, 가가 붙으니까 주어고, 를이 붙으니까 목적어예요. 이게 초록색으로 돼 있다. 그리고 현준이에게 준다.
현준이에게. 영어에서는 이거는 간접 목적어, 이건 직접 목적어 이러죠. 어쨌든 요거를 우리나라는 부사어라고 그래요. 부사어. 부사어나 보어라고 그래요. 이렇게. 근데 요거를 그냥 우리는 기타어라고 그래요. 기타어는 가는 걸로서의 검은, 가는 글씨로서 검정. 이거는 준다 동사는 굵은 글씨로서 검정. 요거 두 가지는 검정으로 해요. 검정. 그러니까 색깔은 주어하고 목적어, 하늘색하고 초록색. 그게 주어하고 목적어예요. 요 네 가지 할게요. 네 가지 색깔로서는 뭘 하냐? 네 가지 색으로는 문법 구조를 보여주게. 문법 구조. 문법 구조. 그리고 옐로우가 신구약 다 통틀어서 옐로우색으로는 대칭 구조를 보여줘요. 대칭 구조.